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 태권 보이인데요. 오늘은 체력단련 운동을 해볼 거예요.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고고싱! 안녕. 안녕.
오케이, 경례. 맹세 시작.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체력 단련입니다. 그래서 몸풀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벌려 넙뛰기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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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무릎 잡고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뼈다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잡고 어깨 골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케이.
자, 저번에 심사를 보고 노란띠가 됐습니다. 자, 뒤로 한 칸 가세요. 오늘 일 장과 일 장 마무리를 하고 이 장 동작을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태극 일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차고, 열다섯, 열여섯, 차고, 열일곱, 열여덟, 기합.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어. 자, 차렷, 준비. 준비. 태극이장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앞굽이 지르기. 그거 맞, 맞았습니다. 앞굽이 지르기 둘, 셋, 앞서기 아래막기 셋, 돌아서 셋, 앞굽이 몸통 지르기 넷, 바로 그 이 장 네 동작입니다. 쉬어.
태권.
준비. 태극 이 장 하나, 둘, 셋, 넷, 바로. 다섯, 여섯 동작은 몸통 맞고 몸통 맞기입니다. 다섯, 여섯. 준비. 태극 이 장 하나, 둘, 셋, 넷. 앞발을 앞으로 옮겨 놓으면서 허리선에서 몸통 맞기. 다섯. 그렇지. 반대로 여섯. 걸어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바로 쉬어.
태권.
준비. 자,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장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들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어깨 손에서 해주고요. 바로 쉬어.
태권.
자, 오늘도 아빠 태권브이 같이 했습니다.
아니,
오늘도 노란띠네요. 노란띠. 예, 노란띠, 노란띠. 오늘은 머리띠까지 <laughs> 오셨네요. 청색, 아니 홍색. <laughs> 자, 오늘 마무리 인사하도록 할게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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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검은 띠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합니다.